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찾아온 숨은 맛집은 아산 인주면에 있는 양푼이 동태찌개라는 식당입니다. 옛날 가게 이름은 구 시골 추어탕이라는 집인데 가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뭐 양푼이 동태찌개도 있고 추어탕도 있고 새로 나온 메뉴가 있습니다. 장칼국수, 장국밥, 알탕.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직접 사장님이 다 수제로 만들어 주시고요. 여러분들 뭐 전 메뉴가 다 맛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와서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 되고요. 포장도 가능하고 여름에 나오는 메뉴가 있습니다. 서리태 콩국수인데 이것 또한 사장님이 직접 다 갈아서 만들어 주십니다. 네, 참고로 주변에 피나클랜드에서 또는 공세리 성당에서 굉장히 많이 찾아오십니다. 네, 정말 동태찌개 추어탕으로 굉장히 알려져 있는 식당이기 때문에 한번 와보셔가지고 꼭 드셔보시면은 진짜로 여러분들 한 번 오고 안 온 손님들 없습니다. 한 번 오고 계속해서 와서 다 단골이 되시고 밑반찬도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커플들끼리, 친구들끼리, 가족분들끼리 오셔가지고 맛있는 거 드시고 양푼이 동태찌개에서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사장님, 사모님도 굉장히 친절하시기 때문에 친절이면 친절, 서비스면 서비스 다 완벽합니다. 네, 이상이었습니다.